마이크 테스트. 평범한 직장인이 꿈꾸는 소득으로부터의 자유. 난 꼭 소득자유를 얻어 항상 철없고 게으른 어른 게른이로 살테야. 안녕 반가워, 나 게른이야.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컴퓨터로 할게. 코어팀이 정하는 게 아니었다. 파이코인 최초 상장가 이렇게 정해진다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댓글은 반말로. 왜 여긴 소득자유 반말채널이니까. 채널 후원을 원하는 형들은 가입 버튼을 꾹 눌러줬으면 좋겠어. 후원은 채널 운영에 엄청난 도움이 되겠지. 자, 오늘 내가 다뤄볼 내용은 코어팀이 정하는 게 아니었다. 파이코인의 최초 상장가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 나는 처음에 이 코인이 상장이 되면 상장 최초가를 어떻게 정할까라는 게 이게 궁금했었어. 근데 찾다 보니까 새로운 걸 발견했지. 그래서 내가 발견한 것들을 형들과 공유하고자 내용을 한번 준비해봤어. 자, 그래서 일단 OKX 페이지로 갈게. OKX 거래소지. 여기에 지금 상장이 됐고 지금 상장할 거고 20일부터 파이 코어팀에서 공지한 대로 한국 시간으로 따지면 2월 20일 오후 5시가 되겠지. UTC로는 오전 8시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2월 20일 오후 5시쯤 될 건데, 그때 파이코인이 open mainnet을 론칭한다 라고 했으니까 그거와 맞춰서 OKX도 그 시간에 맞춰서 파이코인도 spot trading, 현물 거래를 진행한다라는 공지가 올라와 있었어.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여기 콜 옥션 이거더라고. 콜 옥션. 내가 이때 전에 라이브를 하면서 그 영상에다 얘기를 했는데 콜 옥션이 난 잘 뭔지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 콜 옥션, 이게 최초 상장가를 정하는 중요한 이 행위인 것 같아요. 콜 옥션이라는 게. 그래서 이 콜 옥션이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알아볼 거야. 그래서 이 콜 옥션 언제 진행되느냐? 봐봐. 지금 open mainnet이 UTC 8시인데 8시 바로 전, 1시간 전, 1시간 전부터 이 콜 옥션을 진행해서 1시간 동안 우리가 기대하고 기대하던 파이 최초 상장가를 정하는 시간이 이 1시간에 달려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 그래서 이 콜 옥션이라는 걸 이제 알아볼게. 자, 이 콜 옥션이라는 걸 눌렀어. 내가 이 페이지를 눌러서 들어간 게 지금 이 콜 옥션인데, 콜 옥션 눌러서 요거 지금 번역을 한번 해볼게. 번역. 한국어로 번역해줘. 번역했네. 자, 콜 경매, 콜 옥션이지. 콜 경매 메커니즘에서 콜 경매란 무엇인가? 이거 오랜만에 내가 그 집에서 컴퓨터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 내가 사용하는 게 잘 몰라서. 그래서 불편할 수 있는데 그건 이해해 주길 바래. 자, OKX 콜 경매, 콜 옥션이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OKX 콜 옥션은 이걸 이용하면 새로운 거래쌍이 공식적으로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원하는 가격으로 매수 및 매도 주문을 자유롭게 제출할 수 있다. 거래 시스템은 콜 경매 규칙에 따라 모든 제출을 처리하고 이러한 제출을 기반으로 지표 개시 가격을 계산한다 라고 하지. 자, 이게 뭔 말이냐? 쉽게 설명을 하면 자, 요렇게 설명을 할게. 지금 오전 7시부터잖아. 아까 오전 7시부터 오전 8시, 그러니까 한국 시간에는 한국 시간 오후 4시겠지. 왜냐하면 오후 5시에 거래 지원을 하고 open mainnet도 나고 거래 지원을 하니까 그거 나오기 1시간 전에 한국 시간 오후 4시부터 5시까지 뭘 하느냐? OKX 거래소에서 우리가 주문, 매수 매도 주문을 넣을 수 있어. 근데 그 매수 매도 주문이 그래프에 바로바로 반영이 안 돼. 1시간 동안은 그 매수 매도 주문을 다 받아. 뭐 누구는 게른이 같은 경우에는 난 팔려고 지금 그 OKX 거래소의 계좌에 내 파일을 넣어놨잖아. 100개 정도 넣어놨거든. 그걸 100개를 얼마에 팔겠다고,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에 팔겠다고 올려. 그러면 또 누구는 뭐 10만 원에 몇 개 팔겠다. 누구는 100만 원에 몇 개 팔겠다. 뭐 누구는 100원에 몇 개 팔겠다. 누구는 1원에 몇 개 팔겠다. 누구는 0.001원에 몇 개 팔겠다. 혹은 누구는 4억에 몇 개를 팔겠다. 뭐 누구는 등등 이런 모든 거래, 매수 매도 모든 거래들을 1시간 동안 다 받아. 다 취합을 해가지고 그 취합된 가격, 매수 매도의 거래, 누가 매수를 하고 누가 매도를 했는데 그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이 일치해. 수량도 일치해. 그러면 그 수량과 가격을 다 취합해서 1시간 동안 평균 값을 내겠지, 당연히. 그래서 제일 많은 양이 얼마의 거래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1시간 후에 개장을 딱 했을 때 그 가격이 거래 최초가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어떤 암호화폐가 콜 옥션, 콜 경매를 할까? 새로 상장된 거래쌍의 콜 경매가 사용된다고 하지. 자, 콜 경매의 기간은 얼마나 걸리냐? 콜 옥션은 특정 암호화폐와 시장 유동성에 따라 달라진다. 일반적으로 콜 경매는 10분 동안 진행한다고 하는데, 지금 일반적으로는 10분 동안 하는데 지금 파이는 1시간 동안 하는 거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 이게 뭐 생각하기 나름이야. 내 생각에는 거래량이 많을 거, 매수 매도 주문이 많을 것 같아서 그거를 최대한 많은 그 뭐지 표본을 조사하기 위해서 1시간 동안 이렇게 하는 거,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이거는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각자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 자, 콜 옥션 중 어떤 주문 유형이 지원되나? 그럼 콜 옥션은 지정가 주문만 된다. 지정가만 돼. 그러니까 시장가로 나는 얼마에 팔겠다, 얼마에 사겠다. 이게 시장가가 안 뜨기 때문에. 왜냐하면 최초 가격이 없잖아. 그럼 최초 가격이 없는 데서 어떻게 가격을 정할 거냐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게린이는 100개를 나는 10,000원에 100개 팔래. 그럼 100만 원이잖아. 그럼 주문 넣어. 또 누구는 뭐 15,000원에 또 몇 개를 판다. 또 누구는 12,000원에 몇 개를 산다. 등등 이런 주문을 전체를 통틀어서 다 받은 다음에 한 번에 일시 체결하면서 최대한 많은 수량이 얼마의 거래가 이루어졌는지, 매수 매도가 체결됐는지 그 값으로 최초값을 매긴다는 거지. 자, 콜 옥션 중 수수료는 어떻게 부과되냐? 콜 옥션 종료되면 시스템은 이 기간 동안 실행된 주문에 대해 매수자 수수료를 부과한다. 내가 만약에 10,000원에 108을 사겠다고 100만 원을 주문을 넣었는데 체결됐어. 그럼 수수료는 내가 매긴다. 파는 사람이 아니라 사는 사람이 내게 된다고 하지. 자, 지표 개장 가격은 어떻게 결정된가?
지표 개장 가격은 다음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한대. 자, 이 콜 옵션이라는 1시간 동안에 이 매수 매도 전체 주문을 다 받는 거를 어떻게 그럼 개장 지표, 최초 가격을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 가장 높은 거래량을 생성한대요. 가장 높은 거래. 그러니까 뭐 우리가 만약에 이 1시간 동안 매수 매도를 다 받았는데 제일 많은 게 막 100만 코인가 100만 파이코인이 평균 100만 원에 매수 매도가 다 체결됐어. 그럼 뭐야? 매수 100만 코인이 평균 단가 1만 원에 1파이당 10,000원에 체결했다. 그러면 거래량이 제일 많은 가격 기준으로 책정된다는 거지. 자, 두 번째로 지표 개장 가격보다 높은 모든 매수 주문이나 지표 개장 가격보다 낮은 모든 매도 주문은 지표 개장 가격에 완전히 실행되어야 합니다. 이게 뭔 말이지? 이게 지금 영어라서 해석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다시 영어로 해서 좀 볼게. All buy orders above the indicated opening price or all sell orders below the indicated opening price must be fully executed at the indicated opening price. 아, 잠깐만. 아, 이거는 조심해야 될 부분. 우리가 좀 알아야 될 부분이에요, 이거는. 자, 잠깐만. 아, 이 부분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표 개장 가격보다 높은 모든 매수 주문이나 지표 개장 가격보다 낮은 모든 매도 주문은 지표 개장 가격에서 완전히 실행되어야 합니다. 이게 내가 해석하기로는 이렇거든. 형들 한번 생각해봐. 혹시 아는 형들은 댓글 달아줘. 내 생각에는 뭐냐면, 가장 높은 거래량을 생성해서 그게 개장가가 되잖아. 즉, 아까 얘기했듯이 1파이에 10,000원 하는 가격에 제일 많은 수량, 뭐 100만 개, 1000만 개, 가장 많은 수량의 파이코인이 매수 매도가 체결이 됐어. 나는 1파이 10,000원에 뭐 1000만 개를 팔겠다 했는데 사는 사람도 1파이 10,000원에 1000만 개를 사겠다 했어. 그러면 그게 가장 많은 거래량이잖아. 그럼 1파이 10,000원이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거보다 높은 가격에 내가 사기로 했던 거, 그게 체결된다는 얘기 같아. 나는 1파이에 여기 콜옵션 때 1파이에 10만 원에 100개를 사겠다는 사람은 시작가가 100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1000만 원에 100개를 사지는 것 같아. 나는 그렇게 이해를 하는데 혹시 이게 잘못됐다면 댓글 달아주길 바래. 자, 마지막 요건 좀 한번 형들도 한번 찾아봐. 나도 잘 모르겠어. 뭐 물론 내 말이 다 아니니까 무조건 zero trust, do your own research, 스스로 공부 많이 해보고 한번 해보자. 자, 아무튼 다음 지시적 개시 가격에서 주문을 내는 사람이나 만드는 사람이 모두 완전히 실행돼야 합니다. 이게 결국은 이게 뭐 이것도 해석이 조금 어려운데 이거 번역 다시 한번 영어로 한번 볼게. Either take or maker of the orders at the indicated opening price must be fully. 그러니까 이것도 다 비슷한 말 같은데 결국은 시작가가 어느 정도, 즉 여기 제일 가장 높은 거래량을 생성하는 이 가격이 시작가가 될 건데 그거보다 낮거나 높거나 그리고 뭐 어떻게 하든 가격이 어떻게 되든 만든 그 주문은 책 그냥 실행이 되는 걸로 나는 생각이 되거든. 아, 근데 정확한 규칙은 모르겠어. 좀 더 볼게. 콜 경매 콜옵션 규칙은 콜 옥션 단계 10분 동안, 뭐 우리 파이코인은 1시간이지. 마지막 5분까지 제한 주문을 취소하거나 주문을 하거나 취소하거나 수정할 수 있는데 콜 경매의 마지막 5분 동안은 주문을 할 수만 있고 취소하거나 수정할 수 없다. 라이브 트레이딩 단계 콜 경매 중 가격 발견을 기반으로 계산된 최종 지표 게시 가격이 공식 게시 가격으로 사용된다. 그렇지. 공식 게시 가격으로 사용된대, 콜 경매에서. 라이브 트레이딩 시작 후 콜 경매 단계의 매칭 주문은 매칭 엔진에 입력되고 일반적으로 1초 이내에 실행된다. 콜 경매에 매치되지 않는 주문은 주문장에 남아 주문장 거래 규칙에 따라 실행된다. 콜 경매 누가 참여할 수 있다? 모든 OK 누가 참여할 수 있냐 하면 모든 OKX 콜 경매 콜옵션 하는 사람들, 우리 pioneer들 다 참석할 수 있다. 콜 경매 그러면 뭐지 이게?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까 뭐야? 결국은 파이코인 최초 가격은 pioneer 우리가 만들어 간다라는 걸 알면 될 것 같아. 자, 콜 경매 중 사용자가 할 수 있는 주문에 제한이 있나? 있다. 해당 사용자가 콜 경매 중에 할 수 있는 주문의 총 크기에 제한을 적용한다. 자세한 내용은 특정 목록 공지. 그러니까 제한이 있대. 너 뭐 100파이든 1000파이든 주문 한 개를 딱 걸어놓고 요만큼만 사고 팔 수 있다. 콜 경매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하네. API를 통해 콜 경매 지원되나? 다른 거래 상품과 마찬가지로 API를 통해 콜 경매 주문을 할 수 있는데 REST API랑 쇼 이거는 뭐 프로그래머들만 알면 될 거야. 그 다음에 아마 프로그램을 통해서 콜 경매에 자동으로 이렇게 참여하거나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API를 제공하는 것 같아. 사용자에게 어떤 정보가 제공되냐? 지표 게시 가격, 거래상에 대한 예상 가격을 주네. 그러니까 8시, 한국 시간 오후 5시, 2월 20일 한국 시간 오후 5시 전 4시니까 4시부터 시작하니까 4시부터 콜 옥션, 콜 경매라는 걸 진행하는데 거기에 예상 거래 가격이 우리 사용자들에게 지원되는 것 같아. 근데 그거를 믿어야 된다? 그건 모르겠어. 믿어야 될지 안 믿어야 될지는 그건 뭐 각자 판단하면 될 것 같고, 매칭된 주문량, 콜 경매 중 성공적으로 매칭된 암호화폐 양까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매수 매도가 총 100만 파이를 매수 매도한다고 떴는데 그 중에 매칭된 게 뭐 10만 파이다. 이런 숫자가 나온다고 하지. 자, 그 다음에 일치하지 않은 주문량, 콜 경매 중 일치하지 않은 암호화폐 양인데 뭐 아까 얘기했듯이 100만 개가 매수 매도로 올랐는데 그 중에 10만 개만 체결되고 90만 개는 체결 안 됐다. 이렇게 뜨겠지. 체결이 안 됐다라고 하면 어떤 경우지? 판매자와 매수자와 매도자의 가 생각하는 가격의 차이가 너무 극심하면 체결이 많이 안 되겠지. 근데 주문량이 매칭량이 많아. 그러면 전반적으로 매수자 매도자 생각이 일치한다고 보면 되겠지. 자, 일치하지 않는 주문량, 콜 경매 중 일치하지 않는 암호화폐, 자, 그렇고 자, 그 거래 그래프에 표시된 지표 가격이 개장 가격과 다른 이유는 뭔가? 더 많은 거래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OKX는 콜 경매 종료 후 연속 거래 시작 시 프로젝트 팀의 게시 가격을 거래 차트 초기 가격으로 표시한다. 프로젝트 팀의 게시 가격을 일반적으로 프로젝트 평가에 따라 토큰 프로젝트 팀에서 제공한다. 이 프로젝트 팀의 게시 가격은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표시되며 콜 경매 메커니즘에 의해 결정되지 않으며 주문을 실행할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아, 맞네. 이게 일부 내 생각이 맞았던 게 결국은 코어팀, 이 프로젝트 팀에서 게시 가격을 제시한대. 그러면 우리는 그거 볼 수 있겠지. 게시 가격이 딱 떠. 그러면 아, 코어팀에서는 파이코인을 이 정도 예상했겠구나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콜 경매는 우리 한국 시간 오후 4시부터 시작하면 우리가 매수 매도 주문을 한꺼번에 넣어서 그 가격이 결과가 5시에 나오면 파이 코어 팀이 실제 처음 생각했던 가격과 우리 pioneer들이 생각하는 매수 매도 가격이 비교를 해볼 수 있겠네, 그지? 이런 건 재밌는 부분이다, 그지? 프로젝트 팀의 게시 가격을 거래 차트의 초기 가격으로 일단 표시하지. 근데 하지만 이 거래가 팍 시작될 때 그 가격은 콜 옥션이라는 미리 4시부터 우리가 거래 매수 매도 주문을 한꺼번에 받아서 평균값, 제일 높은 거래가 매칭된 그 값을 게시 가격으로 시작한다는 거네, 그지? 자, 이건 면책 조항은 뭐 됐고, 자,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알아보려고 했던 게 최초 가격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 이 파이 콜 옥션이라는 이 콜 옥션, 콜 경매라는 제도를 통해서 한국 시간 오후 4시부터 5시까지 2월 20일 한국 시간 오후 4시, 오후 5시 사이에 그 콜 옥션이라는 제도가 시행된다. 그래서 거기서 최초 가격이 나온다라고 보면 되겠고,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OKX에 지금 얼마나 요 주소거든. 요 주소에 얼마나 많은 입금이 있었는지 볼게. 자, 이거 하면 노트를 이제 this view shows the parent address of the following subscription. 지금 이건 뭐냐? 이게 뭐냐면 부모 주소가 따로 있나 봐. OKX에서 여러 가지 부모 주소를 가지고 있고 자식 주소를 여러 개 생성을 해서 그 자식 주소들의 여러 개가 되겠지. 그러니까 OKX에 입금할 때 이 주소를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 내가 보여주는 거 이거 복사해서 바로 보내면 안 된다고. 자기 계정에서 입금 주소를 받으면 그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야 돼. 자, 그래서 여기 지금 OKX 부모 주소에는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2700만 개가 들어있다. 2700만 명이 2700만 파이를 지금 OKX 거래소에 넣었네, 입금을 했네. 자, 이걸 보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지? 코인을 하다 보면 형들이 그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라는 예상하는 요소들이 있거든. 그 중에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래소 입금 코인 양이야. 왜냐하면 이 거래소에 2700만 개를 넣었다는 건 뭐지?
찐이든 아니든 한번 거래를 해보고 싶다. 즉 내가 한번 판매를 해보고 싶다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지. 뭐 49대 51 중에 51%가 팔려고 이걸 넣겠지. 그냥 테스트로 넣은 사람도 무조건 물론 있을 수 있고, 아니면 파이를 그냥 거래소 지갑에 보관하기 위해서 넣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2700만 개 중에는 높은 확률로 내가 한번 팔아보자. 나 또한 그래. 나 또한 거래소에 옮겨놓은 이유는 팔아보려고, 한번 수익을 내보려고 넣어놓은 거란 말이지. 그래서 보통 팔기 위해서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이 2700만 명이라는 숫자는, 700만 파이라는 숫자는 팔기 위해서 넣어놨다고 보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2700만 개가 몇 퍼센트지? 지금 여기 파이 익스플로러를 보면 pioneer가 홀드하고 있는 게 지금 mainnet으로 migration 된 게 지금 100만, 1000만, 1억, 10억, 60억 개인데 그 중에 락 건 게 20억 개야. 100만, 1000만, 1억, 2억 개네. 그 다음에 홀드하고 있는 게 100만, 1000만, 1억, 10, 뭐야 이거. 100만, 1000만, 1억, 10억. 10억 개를 들고 있어. 근데 10억 개 중에 여기 OKX라 뜨네. OKX라는 그 지갑 중에 2700만 개만 들어갔어. 그럼 뭐야? 10억 개 중에 2억 개면은 20%인데 2700만 2%네. 그러니까 10억 개 들고 있는데 2%만이 팔려고 내놓은 거야. 그럼 뭐야? 홀드하겠다는 사람이 많은 거지. 즉, 안 팔고 나는 더 가지고 있겠다. 그럼 어떻게 되지? 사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팔 사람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해? 가격은 올라가겠지, 그지? 그걸 한번 그런 부분을 봤으면 좋겠고. 자, 내가 오늘